순자에게 혼자인 삶은 이제 외로움이 아닌 익숙함이고 안정감이다. 누구에게 기대지 않아도 되고 누구에게 보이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되는 자유로움을 만끽한다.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살던 시절, 아이들 뒷바라지로 바쁘던 시절과는 다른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시간의 소중함을 깨달았다. 이제야 진짜 내 시간을 사는 것 같아요. 순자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아침에 언제 일어날지, 무엇을 먹을지, 어떤 옷을 입을지 모든 것을 자신이 결정할 수 있는 자유가 있었다. 타인의 시선이나 기대에서 벗어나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이 주는 평화로움을 깊이 체감하고 있었다. 물론 가끔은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고 싶고 함께 TV를 보며 웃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하지만 그런 순간들조차도 이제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었다. 외로움도 삶의 한 부분이고 그것을 통해 더 깊은 자기 이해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혼자 살기 시작하면서 순자는 이웃들과의 관계도 새롭게 정립해야 했다. 예전에는 영수와 함께 동네 모임에 참석했지만 이제는 홀로 나가야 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위축되었지만 점차 자신만의 자리를 만들어갔다. 순자 씨, 혼자 지내시기 힘드시죠? 이웃들의 동정 어린 시선이 처음에는 부담스러웠다. 하지만 순자는 점차 당당해졌다. 괜찮아요. 제가 생각보다 강한가 봐요. 라고 답할 수 있게 되었다. 동네 할머니들과 함께하는 게이트볼도 순자에게는 새로운 활력소가 되었다. 순자야, 오늘은 우리 팀이 이겼네. 함께 웃고 떠드는 시간들이 그녀에게 소속감을 주었다. 남편 없이도 자신만의 사회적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아프거나 힘들 때 서로 돌봐주는 이웃들과의 관계는 순자에게 새로운 형태의 가족 같은 존재가 되었다. 혼자라고 해서 완전히 혼자인 건 아니구나 라는 깨달음이 그녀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영수가 떠난 후 순자와 손자 손녀들의 관계도 변화했다. 예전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함께 있어 자연스러웠던 만남들이 이제는 조금 어색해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할머니와의 일대일 관계가 더 깊어졌다. 중학생인 손녀 지은이가 할머니, 할아버지 많이 그리우시죠? 라고 물었을 때 순자는 솔직하게 대답했다. 그럼 많이 그리워. 하지만 할머니는 괜찮아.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강하게 키워주셨거든. 손자 민준이는 주말마다 순자를 찾아와 함께 시간을 보냈다. 할머니, 제가 할아버지 대신 힘든 일 도와드릴게요. 라는 손자의 말에 순자는 눈물이 났다. 하지만 고마워, 민준아. 하지만 할머니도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졌어. 라고 답했다. 손자 손녀들과의 시간은 순자에게 자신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다. 동시에 그들에게 독립적이고 당당한 할머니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마음도 생겼다. 봄이 오면 순자는 남편이 심었던 꽃들이 다시 피는 것을 보며 생명의 순환을 느꼈다. 당신이 심은 꽃들이 올해도 예쁘게 피었어요. 라며 영수에게 말을 걸었다. 꽃을 돌보는 일은 이제 순자만의 새로운 취미가 되었다. 여름에는 남편과 함께 다니던 산책길을 혼자 걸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그와의 추억을 떠올리게 해서 슬펐지만 이제는 그 추억들이 따뜻한 동반자가 되어주었다. 같은 길을 걸으면서도 혼자만의 새로운 발견들을 하게 되었다. 가을에는 남편이 좋아했던 감나무에서 감을 따며 그를 생각했다. 올해 감이 유난히 달아요. 당신이 좋아했을 텐데 라며 아쉬워했지만 동시에 그 단맛을 온전히 자신이 느낄 수 있다는 것에도 감사했다. 겨울은 가장 외로운 계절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다. 따뜻한 방에서 뜨개질을 하며 1년을 돌아보는 시간들이 순자에게는 소중한 성찰의 기회가 되었다. 혼자 지내시면 재미없지 않으세요? 누군가 순자에게 묻는다면 이제 그녀는 확신에 찬 대답을 할 수 있다. 아니에요. 조용히 웃고 조용히 행복해요. 그걸 알게 된 건 혼자가 된 이후예요. 이는 표면적인 즐거움이 아닌 깊은 내적 만족감에서 오는 진정한 행복이었다. 남들이 보기에는 단조로울 수 있는 일상이지만 순자에게는 매 순간이 의미 있는 선택과 경험으로 가득했다. 행복이라는 게 꼭 시끌벅적한 것만은 아니구나. 순자는 깨달았다. 고요한 아침에 마시는 차 한 잔, 창가에서 바라보는 저녁 노을, 좋아하는 책의 한 구절. 이런 작은 것들에서 오는 만족감이 때로는 큰 기쁨보다도 더 깊고 지속적이었다. 젊은 시절의 치열함, 중년의 바쁨을 지나 이제야 도달한 이 평온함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순자는 매일 새롭게 느꼈다. 이 나이에 이런 여유를 갖게 해준 모든 경험들에 감사해야겠구나 라고 생각했다. 이제 순자는 자신의 인생에 등장했던 두 남자에 대해 더욱 객관적이고 성숙한 시각을 갖게 되었다. 민호는 그녀에게 사랑이 무엇인지, 설렘이 어떤 것인지를 가르쳐준 첫 번째 선생님이었다. 비록 그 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경험이 없었다면 영수와의 깊은 사랑도 불가능했을 것이다. 영수는 그녀에게 안정감과 신뢰가 무엇인지를 보여준 평생의 동반자였다. 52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서로를 지켜주고 의지하며 진정한 부부의 의미를 깨닫게 해준 사람이었다. 두 사람 모두 저에게는 소중한 사람들이었어요. 순자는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었다. 민호에게는 미안함을, 영수에게는 그리움을 느끼지만 둘 다 자신의 인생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존재들이었다는 것을 인정했다. 과거를 후회하거나 원망하는 대신 그 모든 경험들이 지금의 자신을 만든 소중한 과정이었다고 받아들이게 되었다. 이는 나이 듦의 지혜이자 삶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70을 넘긴 나이에도 순자는 새로운 것들에 도전하기 시작했다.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컴퓨터 교실에 등록한 것이 그 첫 번째였다. 할머니가 이 나이에 컴퓨터를 배워서 뭐해요? 하는 주변의 시선도 있었지만 순자는 개의치 않았다. 배우고 싶으니까 배우는 거죠. 순자의 당당한 대답에 강사 선생님도 놀랐다. 처음에는 키보드 자판 찾기도 어려웠지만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연습했다. 첫 번째로 친 글이 영수야 사랑해요 였다. 컴퓨터를 배우면서 순자는 새로운 세상을 만났다. 인터넷을 통해 옛날 가요를 들을 수 있었고 날씨 정보도 미리 확인할 수 있었다. 무엇보다 멀리 사는 아이들과 영상통화를 할 수 있게 된 것이 가장 큰 기쁨이었다. 엄마, 혼자 계시는데 컴퓨터까지 배우시고 정말 대단하세요. 딸의 칭찬에 순자는 뿌듯했다. 나도 모르게 이런 용기가 생겼나 봐요. 라고 대답하면서 자신의 변화에 스스로도 놀라곤 했다. 순자는 남편과의 추억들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어 한 장 한 장 들여다보며 그때그때의 이야기들을 떠올렸다. 신혼 시절의 흑백 사진부터 최근의 컬러 사진까지 52년의 세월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시간을 함께 했구나. 사진을 보며 순자는 새삼 감사한 마음이 들었다. 어려웠던 시절의 사진을 보면 그때의 고생이 떠올랐지만 동시에 그 모든 어려움을 함께 이겨낸 것에 대한 자부심도 느꼈다. 남편이 쓴 편지들도 다시 꺼내 읽어보았다. 군대에 있을 때 보낸 편지, 출장 중에 쓴 엽서, 결혼 기념일마다 정성스럽게 써준 카드들. 당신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살 수 있어요. 라는 글귀를 읽으며 순자는 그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 민호와의 추억도 정리했다. 비록 오래되고 짧았던 기억이지만 그것도 자신의 소중한 일부였다. 민호가 선물해준 작은 편지지, 함께 주워 모았던 예쁜 돌멩이들, 그가 꺾어준 들꽃을 말려 보관해둔 것들까지. 이 모든 것들이 자신만의 특별한 보물이었다. 혼자 살면서 순자에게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요리에 대한 태도였다. 예전에는 가족들의 입맛에 맞춰 음식을 해야 했지만 이제는 오롯이 자신이 먹고 싶은 것을 만들 수 있었다. 오늘은 뭘 해먹을까? 이런 고민조차도 이제는 즐거웠다. 남편이 좋아했던 된장찌개를 끓이며 그를 그리워하기도 하고 젊은 시절 민호와 함께 먹었던 옥수수를 삶아 먹으며 그때를 추억하기도 했다. 특히 명절 음식을 혼자 준비할 때는 복잡한 감정이 들었다. 차례상을 차리며 여보, 올해도 당신이 좋아하던 나물 해놨어요. 라고 말을 걸었다. 혼자 먹는 명절 음식은 쓸쓸했지만 그 정성 하나하나가 남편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기도 했다. 아이들이 가끔 엄마, 혼자 계시는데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드실 필요 없어요. 라고 했지만 순자는 이게 내 마음을 달래는 방법이야. 라고 대답했다. 요리는 그녀에게 단순한 생존의 수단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연결되는 방식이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경험한 후 순자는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도 더욱 신경 쓰게 되었다. 나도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건강할 때 잘 챙겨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도는 산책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남편과 함께 걷던 그 길을 혼자 걷는 것이 어색했지만 점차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갔다. 중간중간 벤치에 앉아 쉬면서 주변을 관찰하는 여유도 생겼다. 오늘도 무사히 한 바퀴 돌았네. 집에 돌아와서는 스스로를 칭찬해 주었다. 작은 성취감이지만 하루하루 쌓여가는 것들이 순자에게는 큰 의미였다. 정기 건강검진도 빠뜨리지 않았다. 혼자 사니까 더욱 건강해야 해요. 라고 의사에게 말하는 순자의 모습은 당당했다. 병원에서 만나는 다른 어르신들과 건강 정보를 나누는 것도 새로운 즐거움이 되었다. 남편이 떠난 후 순자는 성당에 더욱 열심히 다니기 시작했다. 예전에는 남편과 함께 형식적으로 다녔던 성당이 이제는 진정한 위안의 공간이 되었다. 신부님의 설교를 들으며 남편이 천국에서 편안히 쉬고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 하느님, 영수를 잘 돌봐주세요. 그리고 저에게도 이 외로움을 견딜 힘을 주세요. 매일 밤 기도하는 순자의 목소리는 간절했다. 기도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는 과정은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성당의 자매님들과 함께하는 봉사활동도 순자에게는 새로운 의미를 주었다. 독거노인을 위한 반찬 만들기, 고아원 아이들을 위한 옷 만들기 등의 활동을 하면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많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 자매님, 요즘 많이 밝아지셨네요. 성당 교우들의 말에 순자는 하느님이 저를 이렇게 살게 하시는가 봐요. 라고 답했다. 신앙은 그녀에게 삶의 의미를 다시 찾게 해주는 중요한 힘이 되었다. 순자는 남편이 떠난 지 1년 후부터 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평생 글쓰기와는 거리가 멀었던 그녀였지만 하루하루의 감정과 생각들을 정리하고 싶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았다. 남편과 함께 심은 장미가 예쁘게 피었다. 남편이 보면 좋아했을 텐데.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문장들로 시작했다. 하지만 점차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는 글들을 쓰게 되었다. 오늘은 민호 생각이 많이 났다. 그 사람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가족은 있을까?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 궁금하다. 하지만 그것보다는 그 시절의 나 자신이 더 그립다. 그때의 순수했던 마음, 무엇이든 가능할 것 같았던 그 설렘을 일기를 쓰면서 순자는 자신의 감정을 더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었다. 슬픔도 그리움도 때로는 분노도 글로 표현하면서 마음의 정리가 되었다. 누구에게 보여줄 것도 아닌 오직 자신만을 위한 글이었기에 더욱 솔직할 수 있었다. 혼자 살기 시작한 지 2년이 지나면서 순자는 동네에서 새로운 역할을 찾게 되었다. 오랜 경험과 지혜를 가진 어르신으로서 젊은 부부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일이 늘어났다. 순자 할머니, 저희 부부 싸움 좀 말려주세요. 아래층에 사는 젊은 며느리가 찾아와 하소연할 때 순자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따뜻한 조언을 해주었다. 부부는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거예요. 새로 이사온 가족들에게는 동네 정보를 알려주고 맛있는 반찬을 나누어 주기도 했다. 혼자 사시는데 이렇게 많이 해주시면 어떻게 해요? 하는 이웃들에게 나누면 더 맛있어요. 라고 답하는 순자의 모습은 자연스러웠다. 이런 활동들을 통해 순자는 자신이 여전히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남편 없이도 의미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순자는 자신만의 리듬과 속도로 살아가는 현재에 깊은 만족감을 느꼈다. 고요한 시간 속에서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되었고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평화로운 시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다. 내 인생도 참 파란만장했네. 저녁 무렵 창가에 앉아 노을을 바라보며 순자는 중얼거렸다. 가난했던 어린 시절, 첫사랑의 아픈 이별, 남편과의 힘겨웠던 신혼 시절, 아이들을 키우느라 바쁜 중년기, 그리고 남편과의 평온했던 노년기까지 그 모든 것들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 과거의 아픔과 현재의 고독을 모두 받아들이면서도 그 속에서 찾아낸 평온함과 자기애가 그녀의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있었다. 이는 나이 듦의 지혜와 함께 찾아온 진정한 자기 수용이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시간도 이렇게 평화롭게 보낼 수 있으면 좋겠어. 순자의 바람은 소박했다. 건강하게 지내면서 가끔 옛 추억들을 되새기고 새로운 작은 즐거움들을 찾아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할머니, 혼자 지내시면서 가장 좋은 점이 뭐예요? 어느 날 손녀 지은이가 물었다. 순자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다. 자유로운 거야. 누구 눈치 볼 필요 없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서 좋아. 그리고 조용히 나 자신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좋고. 외롭지 않으세요? 외롭기도 하지.
하지만 외로움도 나의 일부인 것 같아. 그리고 정말 외로울 때는 할아버지나 옛날 사람들 생각하면 덜 외로워져. 순자는 지은이에게 말했다. 지은아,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진짜 자신을 만날 수 있거든. 할머니도 이 나이에 와서야 진짜 나를 알게 되었어. 그렇게 순자는 오늘도 자신만의 작은 세계에서 조용히 행복해한다. 아침에 일어나 남편에게 좋은 아침이에요 라고 인사하고 민호에게 오늘도 건강하게 지내세요 라고 안부를 전한다. 그리고 자신에게는 순자야, 오늘도 잘 살아보자 라고 다독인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이 유난히 파란 날이면 순자는 생각한다. 이런 하늘을 혼자 봐도 충분히 아름답구나. 누군가와 함께 보면 더 좋겠지만 혼자 보는 것도 나름의 깊이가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안다. 77세의 순자 할머니는 오늘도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이어간다. 과거의 사랑들을 가슴에 품고 현재의 평화를 만끽하며 미래에 대한 작은 희망을 간직한 채로 혼자이지만 결코 빈 것이 아닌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한 페이지이고 그 페이지를 채워나가는 것은 온전히 순자 자신의 몫이다. 그리고 그 사실이 더 이상 두렵지 않다. 오히려 설레기까지 한다. 내일은 또 어떤 하루가 될까? 잠자리에 들며 순자는 작은 기대감을 품는다. 혼자이지만 혼자가 아닌 순자 할머니만의 특별한 하루하루가 계속 이어져 나간다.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새로운 페이지를 채워가며 자신만의 방식으로 자기를 사랑해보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